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할 거, 여러분들은 2019년도 이 영상을 보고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이제 2019년도 기해년이 찾아들면 이제 사람이 없어지고 사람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일들이 조금 많이 벌어질 수 있는 해운년이에요. 올 해운년에는 이제 불과 물과 충돌을 하는 해운년이다 보니까 어찌 보면 땅에 물의 기운이 너무 넘치다 보니 하늘에서 내려오는 불의 기운을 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해운년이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 땅에서는 땅이 흔들린다거나 아니면 땅에서 물이 솟구친다든지 이런 만한 문제들이 조금 많이 생길 수 있답니다. 이 전체적으로 건물들에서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뭐 불사고라든지 혹은 건물이 무너진다든지 이럴 만한 사고들이 조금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웬만하면 노후된 곳들 뭐 이런 곳들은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, 그리고 진짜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건 어떻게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조금 조심조심 하면서 내가 정말 예민하게 좀 긴장감을 갖고 있다 보면 나는 피할 수 있지 않을까, 다른 사람들을 내가 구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나랏일 하시는 분들, 뭐 소방관이라든지 경찰관이라든지 이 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중에 조금 이 문제들이 생기는 경우들, 뭐 괜시리 관재에 엮인다든지 경찰분이 뭐 안 좋은 일을 행해서 이 경찰서에 들락날락거리고 이 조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조금 비일비재하게 생겨들 수 있는 해운이기도 합니다. 더 나아가서 이제 더 높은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뭐 국회의원분들, 그리고 뭐 시의원분들, 또 더 위에 뭐 장관분들, 뭐 혹은 대통령분까지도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에 올라내리는 것뿐이 아니라 외신의 입에 올라내릴 만한 부분들이 너무 많이 생길 것 같다는 거죠. 망신이 너무 크게 들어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정치하시는 분들이 혹여 이 영상을 보신다 하시면 되도록이면 이 보시는 한 분이라도 나는 굳이 입설에 올라내리지 않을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 조심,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올해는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일하시고 있는 시민의 말을 대변하고 있는 분들께서 조금 섣불리 행동을 하셔서 덜 침착하게 대응을 하셔서 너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셔서 이 서민들이 피눈물을 흘릴 만한 일들이 조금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러니 2019년도 해운년에는 조금 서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힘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또 우리나라 서민들 입장에서는 올 해운년에 큰 꿈을 꾸고 정말 많은 거를 새로운 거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 멈추셔야 됩니다. 괜시리 하셨다가 망해요. 올해 우리나라의 돈들은 다 땅속에서 떼어지지를 않아야 되는 돈이에요. 강력 접착제로 땅에 붙여놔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주술라고 주술라고 해도 그 돈이 주워지지가 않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뭐 사기를 당했네, 뭘 했네, 이런 문제들이 조금 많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서로 속상하지 않고 서운하지 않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올 해운년에는 젊은 층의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일들이 조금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그거 역시도 조금 걱정이 돼요. 왜 안 좋은 얘기만 하냐 그러는데 2019년도가 너무나 칼 같고 가시 같은 해운년이에요. 여러분들 올 해운년 2019년도에는요 다들 긴장하고 사셔야 됩니다. 진짜로 내 아이를 위해서, 내 가족을 위해서 긴장하고 사셔야 되는 해운년이고요. 또 사람들 간의 싸움을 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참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조금 그런 부분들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재밌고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